대한민국 기업을 전 세계에 알리다. 저는 지금 MIK 2019 시즌 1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재미와 건강을 책임지는 라메디텍 장창욱 상무님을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.
네, 혹시 회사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?
아, 예. 저희 회사는 2012년도에 설립된 벤처 회사고요. 처음 설립될 때는 그 삼성종합기술원의 그 의료기기 사업부 쪽의 레이저 전문가들이 주축이 되어 설립된 회사입니다. 그래서 저희는 레이저를 소형화시키는데 특화된 기술을 가진 회사거든요. 그래서 그러한 기술을 이용해서 다양 뭐 미용기기나 의료기기 같은 다양한 헬스케어 기기들을 개발하고 생산하고 판매하는 회사입니다.
네, 그럼 어떤 제품이 있는지 혹시 자세히 여쭤봐도 될까요?
예, 저희는 총 세 가지 제품이 있는데요. 일단은 레이저 채혈기 제품이 있습니다. 그래서 기존에 보통 이제 그 채혈이라고 하면은 바늘로 찔러서 채혈을 하는 게 일반적인 방식인데 이 방법들이 갖고 있는 단점들이 있습니다. 통증적인 부분도 있고, 그다음에 바늘이 주는 공포감, 그다음에 바늘로 생기는 감염 문제 등의 문제가 있는데 저희는 바늘을 사용하지 않고 레이저를 이용을 해서 채혈할 수 있는 제품이 있고요. 또 하나는 저희가 이제 치료 및 미용 레이저여서 이제 보통 피부를 관리하거나 아니면 피부를 치료할 때 사용하는 레이저가 있고요. 그다음에 요즘에 반려동물 시장이 많이 커지고 있잖아요. 그래서 반려동물한테 적용할 수 있는 레이저 제품도 저희가 개발하고 생산하고 있습니다.
혹시 이 행사를 통해서 기획하거나 또 향후에 생각하시는 것이 있으신가요?
예, 저희가 이제 신생 회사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희 제품 자체는 되게 우수하다는 걸 많이 알고 계신데 저희 제품을 알리는 데 많은 한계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저희가 이런 행사들을 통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나 아니면은 바이어분들이나 아니면 미디어에 저희 제품을 많이 노출시켜서 저희 제품을 전 세계적으로 확산시킬 수 있는 기회로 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
라메디텍 화이팅!
라메디텍 화이팅!